중국 우한시 창장연안의 우창조선소에 정박 중이던 중국 해군의 디젤 잠수함이 침몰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타이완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잠수함이 원인 불명으로 침몰해 주변에 기름막이 생겼고 방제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침몰 원인으로는 밸러스트 탱크 고장, 어뢰관 및 배기 밸브 문제, 추진축 관련 수밀 개통 문제가 지목되었습니다. 미국 군사전문 매체 워존도 이 잠수함이 갑자기 사라졌다고 보도했습니다. 타이완 군 관계자는 중국군의 동태를 면밀히 파악하고 있으나 공식 논평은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타이완 국방안전연구원의 수주인 연구원은 기계 고장이나 외부 충돌 가능성을 제기한 가운데 중국 정부는 이와 관련된 내용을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타이완 국방부는 최근 스물네 시간 동안 타이완 주변에서 중국군 군용기 십팔 대와 군함 여덟 척을 포착했으며 이 중 일부 군용기가 타이완 해협 중간선을 넘었다고 밝혔습니다.